인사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다정한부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잘 계셨죠? 네. 오늘은 낮에 날이 좀 따뜻했어.
따뜻했어.
오늘은요, 도루묵 조림이요. 그리고 계란찜 그렇게 해서 밥을 먹으려고요. 예. 계란찜부터 먼저 할게요. 예. 도루묵은 깨끗이 씻어갖고 이렇게 해놨어요. 계란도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다가 파하고 땡초 좀 넣을게.
계란찜에 이제 파하고 땡초 좀 넣고 이제 또 만들면 또 맛있거든요.
네.
예, 박덕자님 반갑습니다. 이한방님, 꾸도미 얌얌님 어서 오세요.
이 간을 갖다가 그 새우젓갈로 해놨어.
새우젓갈.
소금을 안 하고.
파 좀 넣고.
이거 좀 끓잖아. 그러면 약하게 해야 되니까. 뚜껑 좀 닫았다. 어디다가 넣어야 돼?
계란찜에다가. 계란찜 사망예감. <laughs> 사망예감이라고. 계란찜. 무 좀 넣고.
이렇게 한꺼번에 다 해야지. 이제 요거를 갖다가 이렇게 놔둬. 여기나 물을 조금 불 테니까 요거 좀 끓을 동안 내 양념 만들면 되니까.
불 켜야지.
불 켜. 여기다 이제 도루묵 양념 만드는 거야, 내가.
남매님 어서오세요. 아구찜. 오, 아구찜도 맛있죠. 아구찜에 또 한잔하고 계시는구나. 아, 그러시구나. 아, 핸드폰 배터리 나가가지고 컴퓨터로 접속하셨구나.
덤석, 덤석. 큼직큼직.
큼직큼직하게.
25시간째 금식 중이네요. 물만 먹고 계시다고? 내일 저녁 8시까지. 아이고, 알로아님 반갑습니다. 예, 박나래님 어서오세요. 아, 부대찌개에다 양배추 샐러드. 와, 오, 다들 맛있는 거 드셨네요. <laughs> 예, 맛있는 거 드셨네.
마늘 좀 듬뿍 넣고. 맛있겠다. 고춧가루 좀 꺼내야 되겠다, 자기야. 없다, 없다.
그 정도면 되겠다.
안 돼, 그 조금 더 꺼내.
조금 더 있어야 돼.
응, 내가 가져올게, 하면서.
내가 가져올게.
아니야, 있어. 내 고춧가루 몇 가지 있기 때문에 내가 가져와야 돼.
네, 강크리니오님 반갑습니다.
고춧가루 이거 섞어야 되겠죠. 이건 색깔이 팔다.
색깔이.
응, 이거 색깔이 없어. 그 색깔이 있는 거 섞어야 되겠다. 설탕 조금 넣고 한 번 이렇게 넣고 조금 이렇게 약간
이제 알이, 아, 그렇구나. 오. 도루묵 많죠? 미림, 맛술. 그치?
맛.
맛술 넣으면 괜찮지. 맞아요. 맛술 넣으면 좀 괜찮겠다. 양이 많죠? 예. 푸짐하죠?
이렇게 먹어야지.
그렇죠. 맞아, 맞아. 생선이나 고기 요리에 맛술이 필수지. 다 돼서 좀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야, 내가 볼 땐 다 됐어. 하나 먹어봐. 다 됐어. 응.
익기는 익었을 거야.
안 먹어봐. 다 됐어.
익기는 익었을 건데. 또. 아, 푹 익혀야 된다고?
익긴 익었다. 조금만 더 익으면 될 것 같아. 맛있네. 지금 도루묵 알이 좀 있는 거여가지고 알이 씹히는 게 맛있네요.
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네요, 그래도.
먹자.
예. 저 찬밥을 좀 좋아해가지고, 젓가락을 사용해 주십시오. 아, 예. <laughs>
땀을 흘려서 찬밥 먹는 거지 뭐. 자기 솔직히. 그제?
뜨거운 거보다 차가운 걸 좀 좋아하기 때문에.
간이 맞네.
간이 맞아. 아이고. 맛있다. 뼈가 쏙 빠지거든.
도루묵은 비린내가 안 나잖아. 그러니까 맛있지. 알이 조그만한 거 있네.
조금 있어. 알이 있는 건 있고, 없는 건 없고.
그러니까 조그만 게 있네.
지느러미를 딱 빼가지고. 요건 또 알이 좀 들었네요. 예, 알이.
알이 좀 들었네. 벌써 알이 있네.
머리를 딱 빼가지고.
리코님 반갑습니다.
이거 새우젓갈 넣으니까 맛있네.
괜찮아?
응. 계란찜 먹어봐.
맛있어요. 예. 음. 오, 밥이 많다.
좀 먹다가 남기든지 좀 덜어놓든지 알아서 해. 밥이 많은 거야 그거. 응?
음.
이 알 봐라. 알. 도루묵 알.
음. 아니, 맛있지?
응.
음. 따끈따끈한 도루묵 괜찮네. 와, 도루묵 괜찮네요. 알도 있고. 음.
좀 더 먹어야겠는데? 고기를 좀 더 먹어야겠다. 예, 좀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계란찜 몇 개 들어갔지?
계란 5개.
5개? 자기 좀 더 줄까?
내가 알아서 또 먹을게.
응. 아, 맛있네. 아, 집사람 하나 안 났어요.
아까는 짠 거 같으니
괜찮아.
심심한 게 맛있네. 아주 맛있게 됐네.
괜찮아.
맛술을 넣어서 맛있나. 맛있게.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아이고, 또 우리, 피님, 아이고, 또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모 삼촌 맛있게 해주세요.
예, 고맙습니다.
저녁밥 잔뜩 먹었는데 영상 보니까 또 먹고 싶네요.
예.
도루묵 시장에 많이 나왔던데 다음번엔 꼭 사서 조림해 먹어야 봐야겠어요. 진짜 맛있어요. 예, 조림해가지고 한번 드셔보세요. 괜찮아요. 초동엄마TV님 반갑습니다. 머리를 딱 잘라가지고 뼈만 딱 제거를 해서.
이건 가위 갖고 잘라야 되겠다.
응.
그냥 뭐 먹고 총각김치.
응.
파김치하고 가위 갖고 잘라야 돼.
응. 에스님, 강릉 남자님 반갑습니다. 아, 커가지고.
내가 먹게 놓고
음.
조금 잘라야지.
음.
이거 파김치도 그렇고.
음.
자기는 듬성듬성 먹이 파김치 맛있는 거야. 아이고.
음.
파김치는 완전 익어갖고 새그럽고
음. 음.
총각김치 지금 딱 먹기 좋고.
음. 음. 박세님 어서 오세요. 음. 김치, 아, 김치. 김치를 안 먹었네. 도루묵 먹는데 정신이 팔려가지고. 음. 어, 맛있어요.
밥이 많으면 나한테 좀 주고.
음.
어?
아니, 좀 가져가.
그러니까 많으면 나한테 좀 주고.
음.
응.
음.
계란찜 안 한 지 오래됐다고.
응.
좋아하는 음식이요? 좋아하는 음식이 다 좋아하죠. 예, 다 좋아하죠. 그냥 먹는 거는 다 좋아해가지고, 예. 먹는 거는 다 좋아해서 조금 더 퍼야겠다. 고기 좋아하죠. 예. 고기 좋아하죠. 자기 좀 더 줄게.
내가 알아서 또 먹을게. 어이 먹어. 응?
응?
내가 알아서 또 먹을게. 먹으라고.
국물 좀 하면 돼. 국물 퍼줄게.
먹으라고. 나는 알아서 먹을게.
생선. 맛있어가지고, 예. 지느러미 딱 제거하고. 가운데 뼈만 딱 발라내면은 바로 먹으면 되거든요. 뼈만 딱 빼가지고 살만 딱 먹으면 되니까. 아, 끝낸다.
맛있지?
맛있어. 너무 빨리 먹는구나. 느리게 먹으라고.
응.
아, 자기 천천히 먹으라고. 숟가락까지 먹겠다고. 자기 생선 좋아하니까. 이거 덮어줄게, 자기야. 덮어줄게.
됐어.
괜찮아?
다 먹었어. 다 먹었다고.
고기 있는데.
이따가 끝나고 먹든지.
응.
끝나고 먹고 밥 먹고 자잖아.
응.
그러니까 그때 먹으면 되지.
이따가.
또 남으면 내일 아침에 나 먹으면 되고.
음.
이제 치아가 이제 자리 잡혀가잖아.
음.
그러니까 이제 잘 먹지. 그동안에 먹던 백골이 있는데.
뭐, 백골.
응.
음. 아이고.
약간.
그렇지. 자기 먹던 백골 있지.
응. 어릴 때부터 많이 먹던 백골입니다.
음. 예. 계란찜 조금 남았죠.
돈가스는 진짜 맛있냐?
음.
양념이 맛있냐?
네, 뽀글이님 반갑습니다.
찜찜한 게 양념이 맛있어. 아유, 맵다. 잘 먹었다.
잘 먹었죠?
응.
나도 다 먹었죠.
양념이, 아, 도루묵 양념이 끝내주네.
음.
응?
맛있지?
응.
혜리님 반갑습니다.
네, 이한방님 어서 오세요.
맛있게 먹었으니까 인사해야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목 포르투갈 신트라 궁전. 제목부터 좀 웅장하죠. 포르투갈 신트라 궁전이 정말 아름다운 곳이구려. 어렸을 때 나오는 동심의 세계. 신트라 궁전을 보는 순간 동심이 떠오르는구려. 그 크고 웅장한 궁전은 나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하구려. 궁전을 둘러보는 순간 궁전 한가운데 엄청난 식탁이 있었지. 한 30명 정도 되는 사람이 식탁에 앉아 음식을 먹고 있었지. 파스타, 스파게티, 빵, 정말 다양한 음식들을 먹고 있었지요. 근데 그날따라 시원하게 청국장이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버너에다가 냄비를 올려 청국장을 끓이고 있었지요. 근데 이상하게 30명 정도 되는 사람이 나를 쳐다보는 거예요. 그런데 이상하게 내 엉덩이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방귀 냄새인 줄 알았나 봐요. 그런데 그날따라 이상하게 엉덩이가 자꾸 간지러운 거예요. 그래서 의자에 앉아있는 내 엉덩이를 들썩들썩 하니까 갑자기 한 30명 정도 되는 사람이 코를 막고 막 나가는 거예요. 부랴부랴. 나는 청국장을 끓여 먹고 있을 뿐이었는데, 아, 그래도 기분은 좋다네. 청국장에 밥 세 공기를 먹고 왔으니까요. 궁전 한가운데에 있는 식탁에서. 여러분들, 궁전에서 청국장에 밥 세 공기 먹은 밤이네요. 여러분들 잘 자요. 고맙습니다.
<laughs> 이게 그런 겁나게 지저분하네. <laughs> 후원 고맙습니다. 따따봉.